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, 제 영혼이 주님 앞에 떨며 엎드립니다. 이토록 깊은 사랑을 베푸셨건만 저는 십자가 앞에서도 여전히 완악하고 세상을 향한 욕심과 죄악 속에 머물러 있었음을 고백합니다. 주님, 저는 주님의 은혜를 값없이 받으면서도 그 십자가의 무게를 잊고 살았습니다. 나를 위해 찢기신 살과 흘리신 보혈 앞에서도 눈물 한 방울 흘리지 못하는 냉랭한 심장을 가졌습니다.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제 뜻과 욕망을 따라 살고자 했습니다. 내 하나님이여, 내 하나님이여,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? 주님, 그 고통의 절규가 저를 위한 것임을 알면서도 저는 십자가를 멀찍이 서서 바라보았습니다. 고난받는 주님을 위로하기는커녕 세상의 헛된 즐거움에 취해 나의 안위를 구하며 살아왔습니다. 주님의 피값으로 사신 이 생명을 제 뜻대로 함부로 낭비하였습니다. 오, 주님, 제게 자비를 베푸소서. 이 더럽고 부패한 마음을 깨끗하게 하소서. 십자가 앞에서 무릎 꿇어 뼛속 깊이 회개하는 심령이 되게 하소서. 제 안에 자리한 교만을 부수시고 세상을 사랑하는 우상을 태우소서. 세상의 욕망을 좇아 살던 어리석음을 끊어내고 오직 주님의 뜻만을 따르게 하소서. 주님, 이제는 돌이키기를 원합니다. 제 영혼을 찢으며 주님 앞에 엎드리오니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새롭게 하소서. 십자가의 보혈로 저를 정결케 하시고 다시금 주님의 길을 따르게 하소서. 내 뜻과 내 욕망은 죽고 오직 예수님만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주님, 저를 버리지 마소서. 주님의 은혜 없이 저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. 이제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로 살아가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